안녕하세요, 앤디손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얼바인 비컨팍에 있는 렌트 매물입니다. 방 3개, 화장실 2개, 사이즈는 2076 square feet이고요. 가격은 월 3,300불입니다. 단층집인데 생활공간은 모두 2층에 있는 집이고요. 안으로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. 들어오시면 바로 계단이 있고요. 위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올라오시면 오른쪽으로는 방들이 있고요. 왼쪽으로는 living room, dining, kitchen이 모두 한 곳에 모여 있습니다. 이쪽이 dining하고 living room이고요. 이쪽이 kitchen입니다. Living room에 sliding door를 열고 나가시면 발코니가 아주 널찍하게 있고요. 이 발코니는 이제 master room 발코니까지 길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다시 들어가셔서 보시면 fireplace도 있고요. Fireplace는 버튼으로 작동이 됩니다. 방이 있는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쪽이 master bedroom이고요. Master bath로 가보시면은 walk-in closet하고 bathtub 그리고 shower booth가 있고요. Double sink가 있습니다. 나오셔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방들이 두 개가 나오고요. 이쪽에는 full bath가 하나 있습니다. 여기 방이 하나 있고요. 그 옆으로 다른 방이 하나 또 있습니다. 방들하고 계단은 모두 카펫으로 되어 있고요. 그 외에는 전부 hardwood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
Kitchen으로 오시면 built-in으로 microwave하고 오븐이 있고요. 냉장고도 포함입니다. Oversize kitchen island가 있고요. 이쪽은 laundry입니다. 세탁기 드라이기도 포함이고요. 이쪽 계단을 통해서 내려가시면 two-car garage가 나옵니다. 여기가 two-car garage고요. Built-in으로 storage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 집은 이렇게 입구가 총 두 곳으로 되어 있고요. 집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다 뚫린 open floor plan 구조입니다. 이 집은 월 3,300불에 방 3개 2076 square feet입니다. 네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또 다른 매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